안녕하세요. 부산에 살다입니다. 오늘은 부산 매물이 아니고 경북 청도에 있는 매출 정말 잘 나오고 유명한 식육식당 매매 물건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도에서 정말 유명한 식당이고요. 현재 지금 있는 시설, 그리고 기타 영업 권리금 등을 다 포함해서 매매로 진행하고요. 그 상세 내역은 유튜브 더보기나 또는 댓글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차는 대략적으로 약 25대 정도 가능하고요. 총 좌석은 120석 정도 되는 대형 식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식당 운영 경험이 있는 분이 인수를 하시면 더 좋긴 하겠지만 식당 경험이 없으신 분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직원분들 고용 승계도 가능하고요. 현재 운영하고 있는 분도 처음에 그런 경험 없이 운영을 시작을 했던 분입니다. 현재 식당 주변으로 대형 카페, 음식점, 펜션 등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상권 형성이 더 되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다 전하지 못하는 부분은 별도 문의하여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